뿌아 치키치키 브러쉬. 안녕하세요, 도람푸입니다. 최근 한국에서 어그로를 오지게 끌던 조니 소말리가 진짜 좆된 상황에 직면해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최근 일본, 태국, 이스라엘 등에서 민폐 행위를 컨텐츠로 방송을 하던 조니 소말리는 세상에 대한민국이 만만했는지 한국에 와가지고 예? 소녀상에 twerking을 추고 키스를 하며 길거리와 버스, 편의점 등에서 난동을 피우고 지나가는 여성들에게 성희롱을 하는 등 온갖 기행을 일삼으며 아주 그냥 난리를 쳤었는데요. 결국 시민과 각종 사이버 레카, 양아치 유튜버들에게 타겟이 돼가지고 온 동네 방네 아주 그냥 개같이 두드려 맞던 조니 소말리는 네티즌들의 신고로 지금 유튜브 채널까지 날라가 버렸고, 공항에서 빤스런 하다가 폭행, 마약 등의 혐의로 지금 출국 금지에 입건된 상황인데 진짜 좆됐습니다. 예? 이런 조니 소말리가 지금 딥페이크 성범죄 의혹까지 터져 나와가지고 이거 진짜 좆된 거 아니냐? 대한민국 만만히 보고 나대다가 지금 인생 심하이 하는 거 아니냐? 난리가 난 상황인데, 조니 소말리는 자신의 라이브 방송에서 한국 여성 유튜버와 입맞춤을 하는 그런 영상을 올렸지만 이 영상이 지금 뭔가 어색하고 영상 마크에 에이아이 합성 사이트 주소가 찍혀져 있었고, 해당 여성 유튜버도 지금 이런 영상을 찍은 적이 없다고 영상 가짜라고 조니 소말리를 딥페이크로다가 고소를 해버린 것인데요. 한마디로 지금 자기 라이브 영상에다가 한국인 여성 유튜버와의 딥페이크 영상을 올렸다는 것인데 진짜 좆됐습니다. 예, 현재 대한민국에서 딥페이크 영상을 소지, 구입, 저장, 시청할 경우에 성폭력 범죄 처벌 특례법에 따라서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하는데, 조니 소말리는 세상에 대한민국에 지금 이런 무서운 법이 생겼다는 거를 모르고 있었던 건지, 예? 아주 그냥 대한민국 만만하게 보고 어그로 끌러왔다가 폭행에, 체포에, 예? 물리치료에, 이젠 딥페이크 특례법 법률치료까지 아주 삼 종 선물 세트로다가 대한민국의 뜨거운 맛을 그냥 느끼게 생긴 상황인데 지금 네티즌들은 진짜 좆됐다, 괜히 와서 헬조선 경험하고 간다, 징역 살고 나올 것 같다, 아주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만만한 일본 갔다가 지금 대한민국을, 예? 너무 쉽게 생각한 거는 아닌지, 예? 생각보다 그렇게 지금 호락호락한 그런 분위기가 아닌데, 예? 대한민국이 괜히 나대다가 진짜로, 예? 좆돼버린 상황에 직면해 버리니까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